네, 오늘은 제가 뮤지컬 한 편을 좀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아, 난타라는 뮤지컬인데요. 천구백구십칠 년에 시연이 되었습니다. 그리고 어, 에딘버러 경연대회에 나가서 우승을 함으로써 사실 국내보다 외국에서 더 일찍 인정을 받은 뮤지컬입니다. 네, 원년 멤버를 보시면 김원해, 류승룡, 김문수 등 한국의 대노라, 내노라 하는 어, 아티스트들입니다. 네, non-verbal이어서 어, 대사도 없습니다. 단지 제스처로 하는데 내용은 음식을 만들어서 관객을 초대하여 음미를 하게 하고 또 팀을 나눠서 게임을 하는, 그래서 어, 네 살 이상이면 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.